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진다.
익스프레스! 팔코기 익스프레스!
소울 충만한 아버지와 그를 따르는 8마리 아이들.
열정이라기보다도 사랑이죠. 아이들을 위한 사랑. 네.
부부와 8마리 웰시 코기가 함께하는 좌충우돌 스토리.
자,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양평에서 팔코기와 함께 8년간 살고 있는 전승우.
홍진희입니다.
우당탕탕 팔코기의 하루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경기도 양평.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여기 자녀분들이 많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laughs> 자녀가 아니고 제가 키우는 강아지들이에요.
아니, 강아지가 많으면 얼마나 많길래 그러시나 했더니 하나 둘 셋 넷, 아따 이거 셀 수가 없구만. 이 귀여운 생명체가 대체 몇 마리래요? 어?
이렇게 저희 아이들이 8마리입니다.
서울에서 두 마리의 웰시 코기를 키웠던 승우 씨 부부. 어느 날 두 아이의 사랑으로 무려 6마리의 아이들이 탄생했는데요. 입양을 보내기 위해 준비했지만 원하는 보호자를 찾지 못해 부부가 키우기로 결심하고 양평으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딱 보시면 다 똑같이 생겼어 하는데 머리띠만 봐도 좀 달라요. 이렇게 얄쌍하죠? 이게 머리띠가 얇고 이 친구는 머리띠가 좀 더 두껍고 이 친구는 더 두껍고, 그죠? 머리띠가 좀 다르죠. 보호자된 입장에서는 뭐 어떻게 해도 다 알죠. 꼬리만 봐도, 아, 꼬리 흔들리만 봐도 아, 쟨 누구, 뒤통수만 봐도 누구 다 알죠. 예. 가보자. 레고. 레고 어디 갔어? 레고. 가보자. 레고 빨리 뛰어, 빨리 뛰어.
8마리 코기들의 아버지가 된 승우 씨, 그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이들과 함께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카! 어째!
하루 5번에서 8번 정도 나가서 뛰어노는 혈기왕성 팔코기들. 그 덕분에 스트레스 하나 없이 건강하고 밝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원반 던지기 놀이를 하고 있다.
신나요! 아주 좋아! 아하!
어린이들, 어린이들, 파워 수영 한번 할까? 파워 수영? 어? 같이 가자. 뒤로, 뒤로, 뒤로.
팔코기와 주인공이 계곡으로 가고 있다.
칸 뒤로, 뒤로. 칸 일로 와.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재해가 일어났네요. 나무가 무너졌어요. 저희 노는 곳인데 아무래도 제가 지금 저거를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은 빨리 물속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요. 하지만
PPL? 오, PPL 갖고 안 돼? 나무 통?
아니야, 그 정도 갖고 안 돼. 지금 저기는 박혀 있어. 잘라야 돼. 완전 나무가
강한 비로 인해 나무가 쓰러져 물길을 막은 상황.
이런 일은 또 처음이네.
거의 8년 만에 처음이다.
아, 조금만 있어봐. 올 때가 아니야, 지금.
아, 지금 올 때가 아니야. 들어가.
올 때가 아니다. 어휴.
노는 것도 좋지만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일단은 철수. 이제는 부부가 나서야 할 차례인데요.
자기야, 배터리 두 개만.
5암페어? 잠깐만.
그래도 비가 오면서 없을 때 내려앉아서 다행이지. 혹시라도 저게 사람을 덮치거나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네.
도시에서보다 할 일이 더 많다는 승우 씨.
아니야, 얘네 들여보내야 되지.
그리고 그의 옆에서 항상 든든한 동반자가 돼주는 한 사람.
우리 저를 보좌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와이프님이십니다.
아.
<laughs>
반짝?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비 오는 날 이렇게 오셔가지고 힘드시게. 재난 상황이라. <laughs> 그러니까 잠깐만 애들 들여보내고. 들어와, 이리 와. 어서. 에디, 레고.
자, 진짜 니들 위험해.
들어와.
니들 위험해서 아빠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놀자.
위험해서 안 돼. 이거 하고 물놀이. 들어와. 들어와 있어.
아빠 하고 나서 놀 거야.
부부는 넝쿨과 잡초가 한가득이던 이곳을 살기 좋은 곳으로 손수 일궈냈는데요.
우리 넘어가면서 다른 나무를 지금 같이 치고 왔네.
아, 그래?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이게 지금 봄 되면 꽃도 되게 이쁘게 피고 이렇게 보시면 열매도 많이 맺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건강한 나무인데 이번에 비바람 때문에 흙이 쓸려 내려오면서 버티지 못하고 쓰러진 거라 너무 안타깝죠.
아이들을 위한 마음 하나로 양평으로 내려온 두 사람, 전원주택에서 행복하게 사는 그들을 보며 많은 사람들은 부럽다고 얘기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실상은 하루 종일 일을 해야 하는 부지런한 삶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진짜 진짜 무거워. 악소리 난다, 와. 얘만 넘기면 될 것 같은데 일로 한 번만.
저를 던져.
하나, 둘, 셋.
한 번 시작한 일이면 뭐든 척척 해내는 남편이 고마운 준희 씨.
뭐든지 열심히 해요. <laughs> 뭐든지 열심히 하고 끈기가 장난 아니에요. 한번 해야겠다 하면 다 해서. 근데 여기 이사 와서도 이렇게 다 꾸린 게 이 사람의 추진력이에요. <laughs> 난 못했을 것 같아요. 혼자 절대 못하고. 근데 산속에 저기다 그냥 혼자 살라 그래도 살 거예요. <laughs>
의자.
근데 만약에 그냥 산에서 풀어진 나무였으면 이걸로 죽이겠더라고요.
전우야?
두 사람이 힘을 합쳐 어느새 나무 치우기 작업도 끝이 났습니다. 힘들 법도 한데 쉴 틈 없이 곧바로 팔코기 놀이 시간이 이어지는데요.
우리 어린이들 잘 기다렸나? 아빠 일하고 왔어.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요. 수심이 얕은 집 앞 계곡은 우리 아이들만의 수영장. 겁없이 물에 풍덩 입수하고 <laughs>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보는데요. 개판이 따로 없구만.
반쪽아, 낚였다. 반쪽이 낚였다. 반쪽이. <laughs> 반쪽아! 반쪽아 힘내! 반쪽아! 옳지, 반쪽이 힘내! 반쪽이!
수영하는 포즈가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즐겁게 노는 모습을 보니 <laughs> 내가 더 행복하네요. 예.
팔코기와 주인공이 물놀이를 하고 있다.
물놀이 제일 좋아해요. 눈 오면 눈밭에 뛰는 것도 좋아하고 물놀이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더 재밌는 또 하나의 재밌는 놀이를 하나 하겠습니다. 야, 너희 아빠랑 끝까지 가는 거야. 어?
아이들보다 아빠 승우 씨가 더 신난 건 <laughs> 이거 뭐 기분 탓인가요?
자, 갑니다! 아마존 익스프레스! 팔코기 익스프레스!
다들 꽉 잡아! 배 출발한다!
자, 오, 이 새끼들.
자기야, 저기서 잡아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잘한다, 이 새끼들! 다시 가자! 가자!
한 번 물에 들어갔다 하면 나올 생각이 없는 팔코기들. 그리고 옆에서 지치지 않는 승우 씨의 체력. <laughs> 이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대단합니다.
사람 애들하고 똑같은 게 아빠가 저렇게 몸으로 놀아주니까 확실히 아빠를 더 잘 따라요. 되게 좋아해요, 아빠를. 쟤네 때문에 저희가 젊게 사는 것 같아요. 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돼주는 팔코기 가족들입니다.
야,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빨리! 뒤집기 전에!
한바탕 수영놀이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젖은 털을 말리기 위해 다들 일렬로 모여! 정말 빈틈없는 부부의 하루입니다.
물에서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털 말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면 제대로 안 말리면은 습진도 생길 수 있고 피부에 트러블 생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냄새도 나고.
아이들의 윤기 나는 털은 승우 씨의 1급 관리 덕분이었네요. 팔코기의 아빠가 된 이후 아이들을 잘 키우기 위해 많은 공부를 해온 승우 씨. 그는 애견훈련사 자격증부터 시작해 반려동물을 위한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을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드라이가 끝난 후 마무리는 지리 씨 담당인데요.
말 안 해도 척척 알아서 스스로 들어가는 똑똑한 아이들.
그렇지. 맛있는 거 줄게. 잠깐만.
드라이룸 케어 관리까지 받는, 야 멍이, 너 참 부럽다 야. 응?
서비스가 특급인데요.
<laughs> 특급 서비스. <laughs> 있어. 애들 뭐 kennel 교육이 돼 있다 보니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거부감 없이 그냥 이 안에서 자요. 털 말리는 동안.
이게 다 우리 엄마 아빠의 사랑 덕분이에요. 한껏 신났던 놀이 시간이 끝나고
가자.
내 예약을
또다시 우르르르르 몰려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이 계단도 다 제가 직접 다 만든 거예요. <laughs> 하나.
아이들의 보금자리인 2층.
이게 팔코기들 집입니다.
팔코기를 위해 아내와 함께 만든 특별한 러브 하우스인데요.
얘네들 좀 여기 저희랑 같이 있을 때 좀 편하라고 이것저것 신경 좀 많이 썼어요. 열정이라기보다도 사랑이죠. 아이들을 위한 사랑. 네. 힘들었지만 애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잠을 자고 편안하게 잘 쓰는 거 보면은 너무 만족하죠. 네. 기분 좋고.
아이들의 흔적들로 넘쳐나는 집안. 부부의 사랑이 가득 느껴지는데요. 팔코기들을 위해 노력하고 사랑하는 부부, 그 마음을 이어 아이들의 얘기를 담은 책까지 출간했다고 합니다.
이 책은 저희가 레고 제니를 만난 이후에서부터 이 양평에 넘어왔을 때까지의 모든 것들을 이 안에다가 담았어요.
부부의 인생을 바꾼 8마리 웰시 코기들, 그들은 SNS를 통해 많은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반려동물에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캠페인, 그리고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며 아이들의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 새끼들 잘 자. 이따 또 봐.
말광량이 팔코기들 모두 좋은 꿈 꾸거라이. 응? Sweet dream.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하는 부부, 그들의 앞으로의 목표는 뭘까요?
팔코기들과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게 최고의 목표고요. 그리고 그 팔코기들, 그러니까 다견 가정의 모범이 됐으면 하는 그게 저희 가장 큰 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사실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고 한데 그냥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게 저희 삶이고 저희가 선택한 삶이고 이렇게 사는데 저희는 너무 행복하고 또 저희를 보시면서 행복해하는 분들도 많고 하시니까 하루하루 그냥 충실히 애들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팔코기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웰시 코기 8마리와 부부가 함께 사는 대가족의 이야기. 아이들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라는 승우 씨와 진희 씨. 늘 함께 있고 싶은 두 사람의 바람이 앞으로도 쭉 이어지길. 얘들아, 우리 또 놀러 올게. 어? 잘 있어?
자막, 살맛나는 세상.